전국의 트로트 팬들이여, 지금 당신이 들고 있는 휴대전화 화면에 눈을 의심할 만한 숫자가 나타났다. 진심의 아이콘이라 불리던 가수 강문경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제이티비씨 예능 인터뷰에서 자신의 월수입을 전격 공개한 것이다. 그 순간 인터넷과 방송국 라운지는 일제히 술렁였고 뽕신사랑이라는 마젠타빛 응원 물결은 폭발적인 함성과 함께 더 진하게 번져나갔다. 과연 그가 공개한 숫자는 얼마였을까? 그리고 그 거대한 수익 뒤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 이 글에서 우리는 무명 십이 년을 딛고 현역가왕 자리에 오른 한 사나이의 뜨거웠던 지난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그가 맞이한 영화 같은 현재를 낱낱이 파헤쳐본다. 천구백팔십오 년 팔월 십구일 전라북도 순창의 한적한 중식당에서 울려 퍼진 아기의 울음소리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대서사시의 서막이었다. 외동아들 강문경은 화려한 교복 대신 앞치마 냄새가 배어있는 주방에서 부모의 소박한 손길을 느끼며 성장했다. 그러나 그 평범한 식당 뒤편에는 절절한 꿈이 숨어 있었다. 바로 판소리였다. 스피커도 변변치 않았던 작은 방에서 녹음기를 들고 그는 진도아리랑의 굴곡진 가락을 따라 불렀다. 그것이 전통 가요의 뿌리를 흔드는 거대한 운명의 시작이었다. 중앙대학교 국학과에 입학해 학문으로 민족의 숨결을 배우던 청년은 현실의 벽에 부딪혀 중퇴를 결정한다. 이후 무대도 방송도 없던 그림자 시절이 찾아왔다. 호프집 구석, 단칸 무대에서 마주친 관객은 열 명도 채 되지 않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마이크를 놓지 않았다. 기술보다 삶을 외치며 매 무대에서 목소리로 자신을 찢어 발겼다. 그래야만 심장이 겨우 뛰었다. 첫 앨범 아버지 강. 대형 기획사의 뒷배도 화려한 마케팅도 없었다. 차트는 움직이지 않았다. 언론의 조명은 차갑게 스쳐 지나갔다. 하지만 이 곡은 그의 인생의 첫 번째 파문을 일으킨 돌멩이였다. 변방의 소규모 축제, 동네 장터 이벤트, 어디서든 이 노래가 울릴 때면 사람들은 이유를 알 수 없는 눈물을 훔쳤다. 강문경은 그렇게 진심의 파동을 실험하고 있었다. 에스비에스 오디션 트로신이 떴다. 라스트 찬스. 무명 십이 년 차 강문경은 다시 아버지의 강을 불렀다. 절규 같은 고음, 굵은 저음의 깊은 물결. 그곳은 기술 대신 돌처럼 단단한 세월이 배어 있었다. 심사위원들의 고개가 동시에 숙여졌고 객석은 숨을 삼켰다.
우승. 화려한 트로피 하나가 아니라 수많은 좌절 위에 세운 기적이었다. 우승 직후 그의 별명 뽕신은 팬덤 공식 명칭으로 진화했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엔 마젠타색이 공식 팬덤색으로 채택됐다. 마젠타, 붉은 심장과 보랏빛 열정이 만나는 지점. 부드럽지만 절대로 꺾이지 않는 강문경의 음악과 똑같은 색이다. 전국 콘서트장마다 팬들은 마젠타 머플러와 응원봉을 흔들며 외쳤다. 진심은 배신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날 제이티비씨 예능 스튜디오 한가운데서 그는 담담히 말했다. 저작권, 스트리밍 로열티 월 평균 천이백만 원. 행사, 콘서트 출연료 월 평균 삼천만 원. 광고, 방송 고정 출연료 월 평균 팔백만 원. 합산 월수입 오천만 원 이상. 숫자는 냉정했지만 스튜디오의 온도는 한겨울 난로처럼 달아올랐다. 강문경 진심이라는 등식을 믿어왔던 팬들에게도 이 수익 규모는 충격이었다. 이렇게 많이 버는데도 여전히 같은 사람이라니. 감탄과 탄성이 뒤엉켰다. 그러나 더 큰 이야기는 따로 있었다. 트로신이 떴다. 우승 상금 실수령액 칠천팔백만 원. 그는 그 돈을 단 한 번의 망설임도 없이 은사 서주경에게 전달했다. 서주경 선생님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돈이 아니라 십이 년의 빚과도 같은 감사였다. 방송은 이 장면을 트로트계 최대 미담이라 칭송했고 마젠타 물결은 또 한 번 울음을 삼켰다. 그를 섭외하려는 지방축제 담당자의 휴대전화는 종일 붉은 불빛을 통했다. 한 달에 무대가 네 번만 있어도 감사했던 과거와 달리 지금은 휴식이 사치다. 그는 그래도 노래할 수 있는 하루하루가 기쁘다고 웃었지만 팬들은 혹사일까 걱정했다. 그때마다 그는 말했다. 제가 드리는 건 노래 한 곡, 여러분은 그 곡으로 하루를 버틴다니 제가 더 힘을 얻습니다. 월수입 오천만 원. 하지만 그의 통장엔 늘 비워지는 날이 더 많다. 지방소외계층 음악캠프 후원, 전북 농촌장학재단 기부, 익명의 케이비에스 희망 나눔 기부금. 공식 발표조차 꺼리는 이 모든 내역이 입에서 입으로만 퍼졌다. 팬들은 그래서 더 확신한다. 강문경의 노래에는 기부된 시간과 사랑이 녹아있다. 어느 기획사 대표는 말했다. 다들 트렌디한 비트를 쫓을 때 강문경은 전통에 한 몸을 묻었죠. 이젠 그 진심이 가장 큰 트렌드가 됐습니다.
각 방송국 피디들은 진정성 모먼트라는 기획안을 내놓기 시작했고 광고주들은 힐링, 정직 콘셉트의 그를 모델로 원한다. 자본은 냄새를 가장 먼저 맡는다. 그리고 그 냄새는 티끌만큼의 거짓도 허락하지 않는다. 뽕신사랑은 이천이십오 년 봄 전국 소아암 병동에 마젠타 리본과 함께 강문경의 친필 메시지를 전달하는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아프지 마세요. 제가 노래할 때마다 당신이 미소 짓길 바랍니다. 그 짧은 문장 하나에 수천 장의 리본이 붉은 물결을 이루었다. 팬들은 말했다. 우리의 색은 누군가를 살리는 빛이어야 한다. 월수입 공개 직후 열린 팬미팅. 그는 무대 아래로 내려와 한 관객에게 마이크를 건넸다. 제가 이렇게 버는 게 여러분께 어떤 의미일까요? 객석에서 한 팬이 눈물을 훔치며 답했다. 오빠가 버는 돈은 우리가 흘린 눈물만큼 따뜻한 가치예요. 그 순간 강문경은 마치 처음 무대를 꿈꾸던 순창의 소년처럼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말했다. 그럼 앞으로도 노래로 증명하겠습니다. 오천만 원이라는 숫자는 뜨겁다. 하지만 더 뜨거운 것은 그 숫자가 흘러가는 방향이다. 기부로, 후원으로, 그리고 소리 없는 위로로. 이천이십오 년의 가수 강문경은 더 이상 무명의 소년이 아니다. 그는 무대를 통해, 숫자를 통해, 진심을 통해 우리에게 거대한 질문을 던진다. 당신의 하루를 울린 목소리는 과연 무엇으로 이어져야 할까요? 이제 사람들은 묻는다. 앞으로 그는 얼마나 더 벌까가 아니라 어느 무대에서 어떤 노래를 들려줄까를 궁금해한다. 강문경은 대답 대신 삶으로 증명한다. 스물 살에 버스를 타고 상경해 노래를 불렀던 순창의 소년이 오십 평의 대기실을 마다하고 여전히 소형 버스에 몸을 실어 지방 축제장으로 향한다. 그 길 위에서 그는 여전히 판소리 녹음이 담긴 오래된 테이프를 듣는다. 지나간 세월은 길지만 노래는 지금도 자라는 중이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예정된 전국 투어 일정이 발표되자 예매 사이트는 접속 지연을 겪었다. 서울 첫 회차는 예매 오픈 일 분 만에 매진되었다. 대부분이 마젠타 머플러를 주문했고 지역 상공회의소는 관광 특수를 기대하며 억대 매출 추산을 내놓았다. 문화경제학자들은 트로트 한 가수가 지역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를 분석하기 시작했다. 강문경은 오늘도 무대 위에서 묻는다.
돈으로 성공을 증명할 수 있느냐고. 관객은 화답한다. 당신의 진심이 우리 삶을 증명해준다고. 숫자는 사람을 놀라게 만들지만 울리는 것은 결국 목소리다. 마젠타 물결은 그렇게 또 한 번 화면을 가득 채우며 커다란 울림을 전한다. 진심은 변명하지 않는다. 그리고 음악은 그 진심 위에 영원히 숨을 쉰다.